삼 장까지, 그리고 시편 백십육 편입니다. 하박국 일 장부터 삼 장입니다. 우리가 엊그제 읽었던 나훔서는요, 앗수르의 멸망을 다루고 있고요. 멸망에 대한 심판을 다루고 있고, 오늘 하박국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하박국이란 이름은, 하박국은 뭐 거의 정보가 있지 않아서 누군지 이렇게 잘 알 수 없습니다만, 이름 자체의 뜻은 껴안는 자입니다. 껴안는 자, 뭔가를 껴안았다라는 뜻인데요. 하박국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어떤 질문들을 던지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우선 어려운 이 인생의 문제, 삶의 여러 가지 이해되지 않은 문제들을 껴안고 하나님 앞에 씨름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껴안았다, 하나님을 와락 안았다, 뭐 이렇게 그의 이름을 가지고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총 두 번에 걸친 큰 질문이 나오고요. 어, 악한, 첫 번째 질문은 악한 유다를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시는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이 악한 유다를 왜 가만히 두십니까? 왜 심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했고요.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 내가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아, 바벨론을 사용해서 남유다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해 주십니다. 이게 이제 일 장 내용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이 사악한 국가들, 바벨론을 비롯한 그렇다면 사악한 국가들을 하나님 왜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면, 살아계시다면 이 악인들을 다 전멸시켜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두 번째 질문을 했고요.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가 되면 바벨론도 자기의 죄값으로 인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다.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다른 거 볼 거 없고 너는 그저 네 믿음 지켜 살아라. 이렇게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이제 이 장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드디어 삼 장에서는 하나님께 항변하고 질문하던 하박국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게 되고요. 이전에는 왜 이런 문제가 있나 라고 질문했지만 이제는 누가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가 라고 하는 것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있습니까? 왜 악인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다가 이것이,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을 갖게 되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찬송 부르는 내용이 삼 장에 있습니다. 삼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밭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이런 구절들이 있죠. 분량은 적지만 우리가 익히 알고 잘 암송하고 있는 구절들이 하박국에는 많이 나옵니다. 함께 일 장부터 삼 장을 읽겠습니다.
하박국 제일 장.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제이 장.
내가 내 파수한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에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제삼 장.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제백십육 편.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예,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이 향한, 하나님을 향했던 이 질문들이요. 어, 질문들은 예, 우리가 충분히 우리도 한 번쯤 아니면 여러 차례 하나님 앞에 한 번쯤은 해보았을 법한 그런 신앙적이고 영적인 질문들 아닙니까? 왜 이 고통이 나에게서 끊이지 않는지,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어려움과 근심과 걱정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이 어린아이처럼, 그럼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럴 수 있죠. 또 그래야 하고 누구한테 그런 말 할 수 있겠습니까? 충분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어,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 있다든지 큰 자연재해를 맞는다든지 어, 뭐 기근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 어, 내 개인적인 것 말고 말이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또 악인이 득세하는 뭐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도 우리가 충분히 이 하박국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뭐 생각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결국 하나님께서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그 악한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그 자기의 죄 때문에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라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이 말씀은 로마서 그리고 갈라디아서, 히브리서에도 각각 인용이 되죠. 예전에 외울 때 롬가리 합 이렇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구절을 외운 적이 있는데요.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결코 변치 않으신다는 믿음이고요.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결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다라는 믿음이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살아라는 겁니다. 여러분, 의인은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어, 결국 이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이 하나님 말씀이 하박국을 변화시켰죠. 마치 어, 이 장, 아, 삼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창자가 흔들리고 그 하나님 음성 때문에 입술이 떨리고 몸이 내 처소에서 떨리는 것 같은 큰 충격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깨달았을 때에 어떤 인생의 큰 어, 질문에 대한 해답을 마치 망치로 한 대 쿵 얻어맞았다 뭐 이런 표현하는 것처럼 어, 하박국이 충격을 받고 영적인 충격을 받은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결단하면서 고백하는 내용들이 우리가 읽었던 삼 장 그 뒷부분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함께 삼 장 십칠 절 읽어보실까요? 십칠 절과 십팔 절, 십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삼 장 십칠 절부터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다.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성취될 것을 믿고 그 때를 기다리면서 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사는 것, 이게 믿음의, 의인의 살아가는 삶의 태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어도 곧, 곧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여호와 한 분 때문에 그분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그분 때문에 만족하고 그분 한 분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룻기를 처음 묵상하면서 한 가정이 겪는 이 그 절망과 아픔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더 이상 희망도 없고 나오미의 가정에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남편도 죽고 의지했던 두 아들들도 죽고 덩그러니 며느리들과 새 여인들만 남았잖아요. 어디에 희망조차 찾아볼 수 없는 희망이 전무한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묵상했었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나? 아무것도 남지 않았는가? 우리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 그랬잖아요. 자, 그랬더니 일단 첫째 며느리는 돌아갔지만 룻이 남았고요. 나오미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남아있는 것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잃어버려도 오늘 잎사귀가 없고 열매가 없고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어도 다 없어져도 다 사라져버려도 오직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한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표현대로 의하면 그리 아니하셔도 그리 아니하셔도 나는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위대한 신앙의, 위대한 신앙인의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고백이 저 여러분들의 입술과 우리 중심에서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다시 한번 기도하시고요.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내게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분 한 분이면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면 충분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오늘 우리의 모든 기도를 주 앞에 아뢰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박국 선지자는 악인이 득세하는 것, 또 악한 자를 심판하지 않는 이와 같은 불의한 것 같은 시대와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끝없이 항변했지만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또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불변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굳게 이 아침에 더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그 주님만 바라보는 결단이 오늘 이 아침에 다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 바람보다 소원보다 내가 하는 기도보다 넘치도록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변함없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의인은 믿음으로 말